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자, 삼십오 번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자, sensory nerves 하는 것은 자, 이게 sensory는 감각의, 감각기관의 이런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감각의 nerve가 뭐냐면은 신경세포야, 신경세포. nerve가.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sensory nerve 하면은 감각신경들이라고 해도 돼요. 그죠? 감각을, 우리의 어떤 감각을 담당하는 오감 있죠, 그죠? 그죠? 어떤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세포들은 자, have 가지고 있대요. 엔딩은 여기 뭐, 야, 그냥 끝이에요, 끝. 끝부분. 이거를 뭐야, 전문용어로 말단이라고 하는가 본데, 그지? 그냥 끝부분을 가지고 있어. 근데 그게 specialized는 피피로 뭐야? 뭔가 전문화된, 특화된, 특화된 끝을 가지고 있대요. 어디에서? In the tissue가 뭐냐면 어떤 세포 조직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포 조직에서 세포 조직에서, 그지? 그런 어떤 뭐야, 약간 민감한 특화된 어떤 뭐야, 끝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그게 그 끝이요. 그지? 자, that은 동사부터 나와서 자, 여기가 자, 뭐야, 요게 that이 엔딩을 꾸며주는, 그죠? 엔딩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예요. 됐죠? 어디까지? 이 문장 끝까지. 근데 이것이 끝이요. Pick up은 뭐야? 잡아내는 거죠. 그죠? 잡아내다, 포착하다. 뭐야? 어떤 particular 특정한 sensation이 뭐야? 어떤 특정한 sensation, 우리가 감각이죠. 그죠? Sensation. 어떤 특정한 감각을 잡아내는 잡아내는 티슈의 어떤 뭐야? 그 특화된 끝을. 여기서 이게 엔딩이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감각신경은 요거, 그지? 특정한 감각을 잡아내는 자, 끝을 끝부분을 가지고 있대요. 자, 이게 뭔 의미일까? 자, 쉽게 설명하려고 예시를 반드시 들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만일 너가 step on 밟아요. 뭐를? 그지? 자, 뭘 밟아? Sharp 어떤 날카로운 어떤 뭐야? 물체를, 사물을 밟아요. 그 뭐와 같은? Such as pin. 그지? 핀과 같은 날카로운 물체를 밟아서 찔려요. 그러면 자, nerve ending 그 신경세포의 뭐야? 끝이, 말단이 어디에 있는? 당연히 피부 끝에 있겠죠. 그죠? 피부 끝이 먼저 느끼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피부에 자, 신경의 말단이 will 딱 느끼고 transmit, transmit은 뭐 하는 거야? 전달하다죠. 그죠? 자, 전달할 거예요. 뭐를? The pain sensation. 그지? 그 어떤 뭐야? 고통, 그 통증의 어떤 그 고통의 자, sensation 감각을 자, 아픈 거죠. 그죠? 그 아픔의 감각을 자, 피부의 끝이 자, 어디로?
자, 전달할 거야. Up your leg. 너의 다리 위로 전달을 하겠죠. 그죠? 그지? 너의 다리 위로 전달을 해요. 그래서 뭐야? 자, 위로, 계속 위로, along, 뭘 따라서? Spinal cord는 척추예요, 척추. 계속 위로 전달을 해요. 전달, 전달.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척추 위로 해서 어디까지? To the brain. 그래서 뇌까지 전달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떤 감각 세포에, 그지? 신경세포의 끝이, 피부에 있는 그 신경세포의 끝이, 그죠? 자, 그 고통의 감각을 자, 다리로 전달해서 그 다음에 뭘 척추를 따라서 계속 전달해서 어디까지? 뇌까지 전달을 하는 거예요. 됐지? 자, while the pain itself, 고통이, 자, 이거 itself는 그냥 뭐야? 앞에 주어를 강조하는 그냥 그 자체로 이렇게 강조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그 고통 자체는 당연히 아프니까 뭐야? unpleasant, 유쾌하지 않죠. 그죠? 불쾌할지라도, 자, 여기 while도 동안이란 뜻이 아니라 양보절, 비록 뭐뭐 일지라도 라고 양보절로 쓰였어요. while이 거의, 그지? 모의고사 지문에서는 자, 뭐뭐 동안, 뭐 주어가 동하는 동안이라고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네요. 그러니까 고통이 그 자체로, 자, 당연히 불쾌할지라도 불쾌할지라도, 그지? 근데 그 아픈 것이, 자, 실제로는 뭐야? 아프지 않으면은 그게 뭐냐면은 더 몸에 안 좋다는 얘기예요. 자, in fact 실제로는 그것이, 자, 그지? it이 받는 건 뭐겠어? 앞에 있는 pain을 받겠죠. 그죠? 고통이 실제로는 is acting. acting은 뭐야? 작용하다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작용하고 있는 거야. as 뭐로서? 어, protective. 보호의 메커니즘으로, 보호 기제로, 그지? 보호 기제로 작용하고 있는 거야. 뭐를 위해서? For the foot. 그죠? 발을 위해서 보호 기제로 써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픈 게 오히려 뭐야? 발을 보호한다라는 거죠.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픔을 느낀다는 거죠. 그죠? 됐죠? 그죠? 그러니까 within the brain. 자, 그 전달된 뇌 안에서요. 자, 뇌 안에서 이제 내려갔죠. 자, 그지? 어이, 바람이 이렇게, 그죠? 음. 자, 뇌 안에서 nerve. 자, 그 신경세포는요. will connect. 이제 연결할 거야. 어디에 연결할 거야? To the area, 영역인데, 자, that 다음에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이 that절은 여기 영역, area를 꾸며주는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될 거고, 어디까지? 자, 여기까지네, 그죠? 형광펜 쳐볼까요? That control speech, 그지? 왜 s가 붙었어요? area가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 s가 붙었죠, 그죠? 자, 영역이 영역인데, 자, 뭐야? 말을, 그지? 말, 언어를, 언어를 통제하는, 언어와 관련된, 언어를 통제하는, 우리 신경에서, 뇌에서 언어를 통제하고 있는 어떤 뭐야? 영역과 연결을 해서, 그지? So, 그래서 So that은 원래 뭐야? 예, 그냥 여기서 뭐 원래 so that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인데 그냥 여기서는 그래서 뭐뭐 하다. 약간 결과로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다. 알겠지, 그지? 그래서 너가 됐지? May well은 그냥 뭐야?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뭐뭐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죠? 이제 뭐뭐 할 거다. 그냥 원래 may well은 뭐야? May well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원래 이런 뜻이잖아. 됐지? 그러니까 어우라는 소리를, 그지? 어라는 말을 내뱉는 거란 말이야. 그 신경이 연결돼서. 아니면 어떤 뭔가기 뭔가인데, 자, 그지? 자, rather는 약간 다소 덜 공손한, 그지? 뭔가 우리가 자, 덜 공손하다는 얘기는 뭔가 정중한 말을 내뱉지는 않죠, 그죠? 누군가 뭐 어떤 사람하고 있어도 자, 무의식적으로 뭐야, 우리가 어디 찔리면은 우리가 뭔가 자, 육두문자를 내뱉는 사람도 있고 우씨 막 이런 말을 내뱉잖아. 그게 그건 공손한 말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덜 공손한 어떤 것을 어우라는 아라는 소리나 아니면 덜 공손한 어떤 것을 외치는 것도 당연하다. 왜? 그제 그 통증이 뇌로 전달돼서요. 선생님 과학은 잘 모르지만 그 뇌로 전달된 어떤 신경세포가 또 언어를 통제하는 그 영역까지 연결을 시켜주니까 말도 아라는 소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감각 신경들이 다 연결시켜주는 거네. 그죠? 언어 신경까지. 자, 그래서 또 그럼 여기만 연결되냐? 끝이 아니에요. 또한 자, they는 뭐겠어? 아까 전에 nerve죠, 그죠? 그죠? 그 신경세포는 또한 연결한대. 어디다가? Motor nerve는 뭐냐면 이게 또 뭐야? Motor는 운동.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운동신경들에게 연결한대요. 운동신경들은 뭐 하는 건데? 자, 또 뒤에 관계대명사 that절로 또 설명을 해주네. 동사도 나왔으니까 that도 자, motor nerve를 꾸며주는 자, 그치? 주격 관계대명사이고요. 자, travel, travel이 이동하잖아. 뭐 여행하다 하지 말고, 그지? 그러니까 뭐야? Travel back은 아래로 다시 내려오다는 얘기죠. 그죠? 위로 내려갔다 다시 이제 또 내려오는 거야. 그죠? 자, travel down은 뭐뭐를 타고 내려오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지? Travel back down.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거야. 어디 아래로? Spinal cord. 아까 척추를 통해 올라갔었죠? Nerve가 신경세포가. 근데 다시 척추를 타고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아래로 내려와서 자, 내려오는 운동신경들에게 연결해서 어디까지 내려오는 거야? To the muscles in your leg. 그지? 다리의 어떤 근육들까지 또 내려오네, 신경세포가.
그죠? 음. 자, 여기가 여기가 to에 얘랑 얘랑 두 개가 병렬 구조예요. 척추 아래로 타고 내려오는 운동신경들에게도 연결되고 그다음 또 뭐야? 다리에 있는 근육들에게도 자, 그리고 연결된대요. 그지? 그러니까 같은 요거 두 개를 병렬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운동신경들에게도 연결되고 다리에 있는 근육에도 자, 또한 연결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다리 근육은 이제 뭐 할까요? 다리 근육에 이제 신경세포가 연결하면은 다리 근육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됐죠? 응. 자, 그다음 여기도 여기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얘는 that은 자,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그럼 얘는 다리를 꾸며준 게 아니라 다리에 있는 근육을 꾸며주죠. 선행사가 뭐야? 그러니까 선행사가 muscles 복수예요. 그러니까 여기 봐봐. 그지? 복수니까 여기 만약에 이게 자, leg를 꾸며줬다면 leg는 삼인칭 단수니까 여기 s가 붙었을 텐데 s가 안 붙었잖아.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앞에 muscles를 꾸며준다는 거죠. 됐습니까? That now contract quickly. 그지? 여기서 to 앞에서 끊어보면 돼. 이렇게 빠르게. 자, 뭐 하는 근육이야? 근육이 뭐 해요? Contract은 뭐 하다야? 수축하다죠. 그죠? 수축하다. 단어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수축하는 근육에 또 신경세포가 연결된대. 그럼 왜 근육이 수축할까요? 목적이 있겠죠. To lift. 들어 올려야죠. 아픈데, 자, 아픈데 통증을 못 느끼면 뭐야? 그러니까 아픈데 통증을 못 느끼면은 빼, 안 빼? 안 빼죠. 계속 깊숙이 눌러갈 거 아니야. 그게 뭐야? 아프면 뭐야? 아 소리 지르면서 뭐 하는 거야? 들어 올려야죠. 벗어나게 해야죠. 너의 발을. Lift away from the painful. 그 고통스러운 사물로부터, 그지? 고통을 주는 물체로부터 발을 자, 떼어서 발을 벗어나게 들어 올리기 위해 이렇게 부사적으로 쓰인 겁니다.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우리 어떤 피부의 끝에 있는 어떤 신경의 어떤 끝이, 특화된 끝이 고통을 느끼면 신경까지 다리를 타고 다시 척추를 타고 신경까지, 그러니까 뇌까지 들어가서 뭐야? 언어를 담당하는, 말을 담당하는 자, 어떤 뭐야? 그런 신경세포에도 자, 연결을 시키고 다시 타고 내려와서 다시 척추를 타고 내려와서 다시 어떤 뭐야? 다리에도 명령을 내서, 그죠? 다리에 있는 근육에도 명령을 내서 빨리 떼라고 명령까지 그렇게 다 연결시켜 주는 거네. 자, 이제 마지막 정리 들어갑니다. 이게 마지막 이게 문장이 주제 문장이에요. 여기가 거의 이게 마지막 정리 주제문이에요. 주제문. Sensory and motor nerves, 그지? 그러니까 감각의 감각과 모터는 아까 운동이라 그랬잖아. 그지? 감각과 운동의 신경세포들은요. 그지? 감각적인 감각의 그리고 운동을 담당하는 신경세포들은 컨트롤 통제하는데요. Almost all. 뇌에 있는 거의 모든 어떤 뭐야? 요게 중요하죠. 그죠? 거의 모든 functions, 그지? 기능들을 거의 모든 기능들을 다 통제한대요. 그지? In the body, 몸에서. 그러니까 뭐에 있어? 그 다음 이제 이건 from to는 됐지? From to는 from A to B. From A to B. 그냥 A부터 B까지. 그러니까 얘들은 전치사니까 뒤에 뭐야? 명사나 A나 B나 동, 명사나 동명사가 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The beating of the heart. 심장이 뛰는 것. 심장 박동에서부터, 그지? 심장 박동에서부터 뭐까지? 또 movement, 움직임까지. 뭐에? Gut는 뭐냐면은 장, 창자를 얘기하는 거야. Gut는. 그지? 우리 몸의 위장, 장에, 우리 몸의 위장의 어떤 움직임에서, 그지? 그 다음에 sweating은 뭐냐면 땀 흘리는 거. 이걸 발한이라 그래. 땀 흘리는 것. 그리고 단지 뭐에? 자, 그 밖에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그 밖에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관한 자, 그것을 자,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그런 기능들을 전부 다 감각세포하고 감각신경세포하고 운동신경세포가 다 연결시켜서 통제한다라는 것이 자, 그지? 이 글의 주제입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자, 이십삼 년 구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삼십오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